그냥 먹어.
자, 우리 어르신들 안녕하세요.
내 것도 지금 넣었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쨌든 인사를 잘해야요. 그죠? 예, 그래야 어, 어린애들은 부모님 욕을 안 먹이고, 아이고 네 집 자식인가 잘 배웠네. 우리 예, 좀 유치하지만 우리는 마음이 젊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마음을 젊고 예쁘게 어린아이처럼 하기 위해서 저랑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자, 어떻게 했죠? 인사. 이렇게, 이렇게, 그쵸? 자, 손가락. 엄, 엄니 이게 아니요. 이거, 이거요, 이거. 자, 어, 요거, 요거 검지.
여기 안 나왔으니까 나와도 돼.
검지예요. 예, 그렇죠. 우리 어르신들이 자꾸 검지다, 뭐에다 이러면서 자꾸 이렇게 하셔야 돼. 왜? 어르신들은 자꾸 어, 이런 손도 둔해지고. 왜 그럴까요?
기가 막히게로.
어, 자꾸 우리는 우리 몸, 몸뚱이는 자꾸 퇴화가 돼요. 자, 우리 어르신들, 저 인사 한번 하실게요. 자, 우리는 맨날 봐도 맨날 인사해야 돼. 그죠? 자, 이 시간, 아이고 아침에 인사했는데 또 오라고? 예, 또 해야. 예, 또 해야요. 그래야 인사를 잘하는 사람은 자손들이 잘 돼요. 자, 우리 어르신들 인사 한번 하시겠습니다. 저 손가락. 그렇죠. 어이, 조심히요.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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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춤을 추다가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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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윙크를 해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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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윙크하다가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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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아, 나보고만 인사하지 말고, 자, 옆에 뒤에 보시면서, 에이, 그래요. 에이, 어제 요일박수를 좀 어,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자고요. 자, 어, 월, 화, 수, 목, 금, 토, 일, 그쵸? 어, 칠 일 동안이 일주일이에요. 자, 월, 월, 자, 자, 화, 화, 자, 자, 수, 수, 자, 자, 목, 목, 자, 자, 금, 금, 자, 자, 토, 토, 자, 자, 일, 일, 자, 자, 월, 자, 화, 자, 수, 자, 목, 자, 금, 자, 토, 자, 일, 자, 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일, 자, 자, 자.
나 먼저는 잘했는데 왜 이렇게 헤매고 있대? 하도 이제 우리 어르신들하고 이제 그 박수를 만들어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섞여갖고 이제는 막 헷갈려. 어, 다시 한번 해보실게요. 자, 준비하시고 다시 한번 월은 앞으로. 자, 이게 우리 어르신들 집중력 그리고 기억력을 향상시켜주고 박수를 치니까 혈액순환에도 도움이 되겠지요. 예, 자, 정신 바짝 차리고 저도 이렇게 하면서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건강해지는 거예요. 자, 시작. 월, 월, 자, 자, 화, 화, 자, 자, 수, 수, 자, 자, 모, 모, 자, 자, 금, 금, 자, 자, 토, 토, 자, 일, 일, 자, 자, 월, 자, 화, 자, 수, 자, 모, 자, 금, 자, 토, 자, 일, 자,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자, 자, 자. 아, 잘하셨어, 잘하셨어. 틀린 분 틀렸다? 안 틀렸죠?